이 암세포를 발견하고 나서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열심히 맨 앞에 앉아서 열심히 기도했는데, 이 불치의 병이라고 하는 것을 내 육신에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아뢰고, 또 앞으로 제가 남은 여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제가 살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또 회개하는 기도를 했고.
회개하는 기도. 우리 40일 대각성 기도회가 시작이 돼서 저희들은 그저 한 일주일만 기도를 하겠다 하고 애들하고 같이 나갔었는데 하루하루 나가다 보니까 너무너무 은혜스럽고 정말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꼭 뭔가 보여주실 것 같은, 말씀해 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계속해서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갔었어요. 근데 중간쯤 나가다 보니까 이 양반이 차차차차 힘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로구나 하고 우리 열심히 기도해서 정말 이렇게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